고기 let's go! Oh my god. So high.
아, 이건 무슨 패션이냐?
야, 너 마이크 노출이 아주 섹시한데?
별거 아니야. 고기!
아, 원래 고기 기름 안 올리나?
돼지고기 안 올려도 되지.
오, 돼지고기에 기름 안 올려도 되지.
Yeah, man.
Yo.
<laughs> 와.
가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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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기술 기술 조금 딱 해갖고. 와. 나 진짜 이거 진짜 사랑해.
이 양파랑 같이 이렇게 볶아 볶아 하면은 나오겠죠.
양파를 잘게 잘게 썰어서
어, yes.
야무지다 야무져.
맞아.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진짜 따뜻한 물이네. 야, 이거 진짜 따뜻한 물이야. 약간 약간 머리 아픈 맛인데?
맞나?
아무 맛도 안 나 지금?
어, 아무 맛도 안 나. 머리 아프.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김치찌개 진짜 미쳤다.
야! 와, 김치찌개 장난이다.
야, 김치찌개 잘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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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지막 스포츠다.
야, 나 근데 고기 하도 구우니까 그 입맛이 없어졌어.
어, 그 뭔지 알아.
지금 냄, 냄새로 다 먹어가지고.
네, 냄새로 먹은 거죠.
네.
저희가 언제 또 고기를 먹었다 그럽니까?
어, 근데 이거 양파도 맛있겠는데? 음! 음! 파프리카 고기?
아. 오! 와!
고기 어디 갔어?
다 저 뱃속에 가 있죠.
야무지다 야무져.
여러분 일 차 고기 됐는데 어떡해요?
와, 씨, 진짜 캠핑 너무 좋다. 이런 거 너무 좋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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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불 붙지 마. 어어어 no no. 음, 불, 불 붙지 마.
불타오르네.
어어어 불, 불 진정해. 어어어 어어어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어, 야, 어, 진정해 진정해. 이거 뭔 약간 플라스틱 타는 냄새가 나냐?
뭔 고기야 이거?
어어어어 진정해 진정해 브로. 어 진정해 브로. 어 이게 정말 불맛이죠? 음.
야무지다 야무져.
맛있다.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진짜 맛있게 쌌어.
아, 막내.
반찬이 나는 좋아.
야, 근데 고기가 진짜 맛있다.
이제 좀 불이 붙인다.
한우!
돼지 말고 한우 먹자.
나 갑분싸 타임.
아. 음, 잘 먹네, 창민이 형. 어휴, 어휴,
잘 먹네 아주.
오, 맛있어요, 진 씨?
어, 계속 먹는 거야. 어허.
아. 와, 뭐야?
와, 야, 소리 줘봐.
맛있어?
응? 어.
형은 어, 너 하자 그래.
So high. 야, 근데 진짜 맛있게 구워준다. 미쳤어. 야, 소세지는 다 된 것 같아. 아, 야, 집게 너무 커. 맛있냐?
형이 먹고 판단해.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주대 있게 네가 직접 먹어보고 판단해.
뭐야, 아.
음. You're the server. 아. 음.
너 아까 생각하던 사람 그 찍었어?
그건 못 알려줘.
야무지다, 야무져.
에이에스엠알?
맛있겠다.
먹어봐라.
예.
다 익었어. 타다끼야.
타다끼 좀 더.
타다끼, 타다끼.
음, 그래.
이타다키마스. 자, 넌 크게 써는 게 좋다 했으니까 이거 네 거. 야, 다 타잖아. 빨리 빨리 먹으라고 좀.
네. 빨리빨리 먹자.
음.
맛있어?
음. 나 캠핑 한 번도 안 가봤어.
개고생이야.
나 옛날에 뱀 봤을 때가 내가 목포에 살았을 때 학교를 가려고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바로 옆이 산이고 이렇게 걸으면 여기가 길이고 여기가 저수지고 여기가 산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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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기 뭔가 반짝반짝 거리는 거야.
응.
반짝반짝 거리는데 앞에 뭔가 발이 있어.
짠. 고기를 미친 듯이 먹을 예정입니다. 곱창도 있고요. 소화시킬 파인애플도 있습니다. 파스타는 완성. 예. 음. 부대찌개 먹어야지. 오씨, 깜짝이야. 헷. 내가 이날만을 기다려왔다고?
파채. 느끼함을 좀 덜어내줄 레몬. 하, 진짜 이럴 수가 없어. 음식이.
야무지다 야무져.
자, 네 번째 메뉴 마시멜로입니다. 마시멜로를 이 가스레인지에다가 슬슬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미세한 차이로 타기 때문에 스킬이 필요해요. 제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이게 갈색이 되게 힘들어요. <laughs> 이렇게 타버리기 때문이죠. 따라따라따 인서트.
찍어서 먹는 스키야키를 먹으러 왔습니다.
거야. 우와. 이게 바로바로 해가지고. 와, 나 이렇게 먹어보는 거 진짜 티비에서만 보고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지금 간장 냄새가 올라오고 있고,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에다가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봐요. 아, 신기해. 이거 내가 해볼, 해볼 줄은 몰랐는데. 오늘이 마지막 일본에서의 휴가인데 마지막을 장식하는 맛 같아요. 와, 화로에다가 이렇게 구워 먹는
아, 야키니쿠.
아, 야키니쿠. 야키니쿠를 직접 이렇게 혼자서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데를 진짜 찾고 싶었는데 여기 있었어요. 이렇게 직접 구워 먹는 거래요. 나왔어요. 제가 시킨 건 밥 조금이랑 고기. 우와. 와규.
어디 갔지?
아, 너무 맛있어.
형 이 인분 떠봐, 이 인분.
아, 뭐야?
뭔 노래야 이건?
형 이 인분, 이 인분.
I like it. I'm
아, 부르라고?
다 부어 그냥. 다 부어 부어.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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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는
야무지다 야무져.
고기 더 굽게요? 충분하지 않아?
일단 먹고 있어봐.
이거 먹고 나도 앉아야겠다.
자, 대창 무 봐라.
음.
자, 곱창 무 무소.
어이. 어우, 야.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우.
음. 뭐야?
음.
자, 무 봐라.
와우.
자, 이제 님들도 앉아서 드시죠.
야, 삼겹살 진짜 맛있다.
그래, 이해나.
음. 곱창 맛이 미쳤는데?
곱창 왜 맛있냐? 이제 곱창집 안 가도 돼.
내가 했잖아.
아, 그래서 맛있나 봐요, 형. 아니, 곱창 때문에 지금.
곱창이 약간 신의 한 수였어.
찐 맛돌이.
요리노.
와, 삼겹살 진짜 바베큐처럼 구워졌다.
바베큐야.
어.
가끔 이 둘의 대화가 겁나 웃겨.
그냥 이게 우리 현이빈이의 매력이야.
아, 고기 소고기 진짜 맛있다.
응. 아직도 굽고 있는 거야?
음.
다 나 기다리고 있지?
아니요, 기다린 적 없는데. 먹고 있어요?
어?
먹고 있어?
응.
그래?
잘 먹고 있음.
아이고 배불러.
형 먹고 있어, 내가 볼게.
오케이. 저 거의 다 됐어.
응. 자, 따뜻한 걸로 먹어라.
음. 음.
우리 멤버들이 따뜻하게 먹어야 마음도 따뜻해지죠.
야무지다 야무져.
이제 고기 하자.
좋아, 좋아. 자.
Let's go.
오! 오!
뭐야? 고기!